준비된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신용카드 현금화는 지금 수수료 인하와 시청자 한정 이벤트로 가장 유리합니다. 선착순 마감 전에 고정 댓글을 눌러 상세 안내를 받고 바로 진행하세요. 집에 사용하지 않는 상품권 하나쯤은 있을 거예요. 그런 상품권으로 빠르게 현금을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상품권 현금화예요. 이 방법 이미 많은 분들이 사용 중이란 사실 알고 계셨나요? 상품권 현금화는 말 그대로 사용하지 않는 상품권을 현금으로 바꾸는 간단한 서비스입니다. 특히 최근엔 휴대폰 소액 결제를 통해 상품권을 구매하고 해당 핀 번호를 매입업체에 전달만 하면 즉시 입금받을 수 있는 방식이 일반화되고 있어요. 핵심은 단순합니다. 별도 서류 필요 없고 상품권만 있다면 주말이든 공휴일이든 24시간 이용 가능하다는 점이죠. 다만 무작정 아무 업체나 이용해서는 안 됩니다. 정식 등록 여부, 수수료 수준, 입금 속도 이 세 가지는 꼭 체크해야 하죠. 일부 업체는 높은 수수료를 부과하거나 입금을 지연시키는 사례도 있어 사전 안내를 정확히 받는 것이 필수입니다. 상품권 현금화는 잘만 이용하면 소액이든 단기 자금이든 빠르게 마련할 수 있는 현실적인 자금 확보 수단입니다. 단, 반드시 안전하고 정식 등록된 업체를 통해 빠르게 그리고 합리적으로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보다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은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